여러분 안녕하세요. 반갑습니다. 이번 시간에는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에 대해 한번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. 여기 보시면 A부터 C까지 선분이 하나가 지금 그려져 있고요. 중간에 B라는 점이 있고, 그리고 A하고 B라는 점 사이의 중점, 그러니까 중간되는 지점에 M이라는 점이 하나가 있습니다. 중간 점이기 때문에 이 두 개의 길이는 같아요. 가운데 있으니까요. 그리고 B하고 C라는 점 사이에 또 중간에 N이라는 점이 하나 있는데, 중간에 있는 점이기 때문에 비엔과 엔씨, 그러니까 요 두 길이는 또 같게 되겠죠. 그랬을 경우에 이 전체 길이 에이씨의 길이를 어떻게 구하는지 한번 알아볼게요. 우선 지금 에이엠과 엠비의 길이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를 동그라미로 둘게요. 여기가 동그라미, 여기가 동그라미예요. 이 길이는 정확히 모르겠지만 길이를 그냥 동그라미로 둘게요. 그리고 비엔하고 엔씨하고는 또 길이 같다고 했으니까 여기는 엑스, 엑스를 두겠습니다. 그러면 자, 생각해 볼게요. 지금 동그라미하고 X를 더했더니 십육 센티미터가 나왔어요. 그렇죠. 그런데 여기 지금 남은 게 동그라미 X 나왔잖아요. 그럼 동그라미가 두 개 있고 X가 두 개 있으니까 당연히 동그라미 두 개 더하기 X 두 개를 하게 되면 십육에다가도 곱하기를 한 것 같겠죠. 그래서 정답은 삼십이가 정답이 되겠습니다. 자, 이렇게 어, 중간 값을 알려줬는데 헷갈린다 싶으면 선생님이 했던 것처럼 어, 이제 선분 위에다가 같은 선분에다가 동그라미 X 이렇게 문자로 표시를 해보세요. 그러면은 문자 표시해도 이렇게 식 쓰지 않아도 바로 보이죠. X 또, 더, 동그라미 더하기 X가 십육이니까 동그라미 더하기 십육은 또 십, 동그라미 더하기 X는 또 십육이 될 거고, 그럼 십육, 십육이면은 삼십이가 된다. 이해되시죠? 저 요거랑 요거랑 더해서도 십육 센티미터가 될 테니까 전체의 길이는 삼십이가 되겠다. 이렇게 문제를 풀 수도 있겠죠. 자, 이렇게 같은 길이에 같은 문자를 표시해서 두 점 사이의 거리를 구하는 방법을 한번 이용해서 문제를 풀어보십시오. 감사합니다.